오늘 함께 알아볼 재미있는 영어 표현은 바로 break a leg입니다. 행운을 빌어 잘해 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이런 표현이 생겨났을까요? 공연을 앞둔 배우에게 다리 부러져라 라고 말하는 건 정말 이상하죠. 하지만 이 표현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답니다. 옛날 극장에서는 공연이 성공하면 관객들이 발을 구르거나 의자를 두드리는 소리를 냈다고 해요. 이런 소리가 많이 날수록 배우에게는 더 많은 팁이 주어졌죠. 그래서 배우들은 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열심히 공연해서 많은 팁을 받기를 바랐던 거예요. 비슷한 속설로 악마는 칭찬을 싫어해서 칭찬을 하면 오히려 심통을 부린다고 믿었다고 해요. 그래서 반대로 다리 부러져라 라고 저주를 퍼부어야 악마가 속아서 공연이 잘 되게 해준다고 믿었다는 이야기도 있답니다. 그럼 이 표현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친구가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주세요. Hey, break a leg on your exam. 야, 시험 잘 봐. 면접을 앞둔 동료에게도 이렇게 응원할 수 있겠죠. Break a leg with your interview. 면접 잘 봐. 참고로 이 표현에 대한 답변으로는 thank you 또는 I will처럼 긍정적인 대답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또는 재미있게 I'll try not to, 그러지 않도록 노력할게 라고 답할 수도 있답니다. 이제 다음 표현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hit the books입니다. 공부하다, 책을 파고들다라는 뜻이에요. 이 표현은 1900년대 초 미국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학생들은 시험을 잘 보기 위해 책을 쳐서 hit 내용을 머릿속에 억지로 쑤셔 넣으려고 했다는 웃픈 이야기가 숨어 있죠. 예를 들어 시험 기간에 친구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I have to hit the books tonight. 시험이 코앞이야. 오늘 밤엔 공부해야 해. 시험이 코앞이야. 혹은 도서관에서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친구를 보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Wow, you're really hitting the books. 와, 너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구나. Hit the books 대신 study hard나 burn the midnight oil, 밤 늦게까지 공부하다 같은 표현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다음으로 알아볼 표현은 piece of cake입니다. 아주 쉽다, 식은 죽 먹기다 라는 뜻이에요. 이 표현의 유래는 명확하지 않지만 1800년대 후반 미국에서 유행한 cakewalk라는 춤에서 비롯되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Cakewalk는 노예들이 백인 주인을 흉내내는 춤이었는데 가장 잘 춘 사람에게 케이크를 상품으로 줬다고 해요. 그래서 케이크를 얻는 것만큼 쉽다라는 의미로 piece of cake라는 표현이 생겨났다는 것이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시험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주세요. Don't worry, the exam will be a piece of cake. 걱정 마. 시험은 식은 죽 먹기일 거야. 혹은 어려운 문제를 너무나 쉽게 풀어내는 친구를 보고 감탄하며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That was a piece of cake for you, wasn't it? 너한테는 식은 죽 먹기였네. 그렇지? 비슷한 표현으로는 easy as pie pie처럼 쉽다라는 표현도 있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표현입니다. 바로 spill the beans입니다. 비밀을 누설하다, 털어놓다라는 뜻이에요. 이 표현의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고대 그리스에서 투표를 할 때 흰 콩과 검은 콩을 사용했는데 실수로 콩을 쏟으면 투표 결과가 드러나 버리는 데서 유래했다는 설입니다. 또 다른 설은 옛날에 누군가에게 비밀 정보를 들려줄 때 콩을 하나씩 건네주었고 콩을 쏟으면 비밀이 누설되는 것과 같다는 데서 유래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친구가 비밀을 숨기고 있는 것 같을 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Come on, spill the beans. 무슨 일이야? 자, 털어놔봐. 무슨 일이야? 혹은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있는데 누가 실수로 비밀을 말해버렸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Who spilled the beans about the surprise party? 누가 깜짝 파티에 대해 비밀을 누설한 거야? Let the cat out of the bag. 비밀을 폭로하다. 라는 표현도 비슷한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break a leg, hit the books, piece of cake, spill the beans 이렇게 네 가지 재미있는 영어 표현을 배워봤습니다. 이 표현들을 잘 기억해두고 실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다음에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영어 표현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